냉장고가 음식을 신선하게 보관해준다고요? 냉동실에 보관하면 안전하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의 생각은 완전히 바뀔 겁니다. 명절에 삼 대 가족 열두 명이 모여 함께 식사한 후 아홉 명 전원이 사망하는 충격적인 비극이 일어났습니다. 원인은 냉동실에서 일 년 동안이나 보관되어 있던 음식이었습니다. 아무리 백 도 이상으로 끓여도 사라지지 않는 치명적인 독소가 문제였죠. 믿기 어려우시죠? 이 이야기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흔히 신장이 건강의 뿌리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신장은 팔십 퍼센트가 망가질 때까지 아무런 신호도 보내지 않는 침묵의 장기입니다. 오늘 아침 여러분이 드신 그 반찬이 혹은 몸에 좋다고 챙겨 드신 그 건강식품이 실제로는 신장의 미세한 혈관을 조금씩 파괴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한 달에 수백만 원, 일 년에 수천만 원이 드는 고통스러운 투석 생활. 그 비극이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문 앞까지 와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은 정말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냉장고 속 음식이 어떻게 여러분의 신장을 파괴하는 독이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수천만 원의 의료비를 아끼고 소중한 신장을 지킬 수 있는지 그 비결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신장을 위해 해온 그 수부오소한 노력들이 사실은 신장을 더 잔인하고 빠르게 망가뜨리고 있었다면 어떠시겠습니까? 아마 배신감에 몸이 떨리실 겁니다. 많은 분이 신장이 안 좋다는 소리를 들으면 가장 먼저 무엇을 하시나요? 단순히 물을 벌컥벌컥 많이 마시거나 산에서 캐온 이름 모를 약재를 달여 마시고 몸에 좋다는 진한 농축즙이나 보약을 챙겨 드십니다. 하지만 이것이 바로 의학계가 차마 말하지 못하는 첫 번째 비극의 시작입니다. 신장은 우리 몸에서 가장 정교한 정수기 필터와 같습니다. 지저분하고 오염된 피를 깨끗하게 걸러내어 다시 온몸으로 생명수를 보내주는 핵심 장기죠. 그런데 필터가 이미 낡고 미세한 구멍들이 독소로 막혀버렸는데 그 위에 진한 즙이나 정체 모를 고농축 보약 성분을 계속해서 쏟아붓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필터는 과부하를 견디지 못하고 결국 완전히 터져버리고 맙니다. 이것은 제가 세브란스 병원에서 수만 명의 환자를 만나며 목격한 가장 안타까운 진실입니다. 실제로 신장병동 환자들 사이에서는 건강하게 먹으려다 오히려 투석하게 됐다 는 눈물 섞인 탄식이 끊이지 않습니다. 병원에서는 그저 싱겁게 먹으라는 원론적인 말만 되풀이할 뿐, 여러분이 매일 식탁에서 마주하는 어떤 평범한 음식이 신장의 미세한 필터를 갈기갈기 찢어내고 있는지 구체적으로 경고해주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왜 수십 년 동안 이 치명적인 사실을 모르고 계셨을까요? 거대한 식품 산업과 복잡한 의료 시스템은 여러분이 스스로 근본적인 치유법을 찾아내기보다 평생 비싼 약에 의존하며 고액의 진료비를 지불하는 충실한 고객이 되기를 원할지도 모릅니다. 오늘 저는 그들이 그토록 숨기고 싶어 했던 신장 건강의 잔혹한 이면을 모두 폭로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보약이라 믿고 삼켰던 것들이 사실은 신장을 소리 없이 죽이는 칼날이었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 여러분은 감당하기 힘든 충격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한민국 의학계의 자부심이자 세계적인 의료 수준을 자랑하는 서울 세브란스 병원에서 이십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오직 신장 건강만을 위해 헌신해온 의학 박사 강민혁입니다. 저는 현재 세브란스 병원 신장내과에서 신장질환 및 비뇨기 계통의 미세혈관 연구를 전문으로 하며 부교수로 재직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 년간 저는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 마이애미 의대와의 공동 연구를 통해 선진 의학 기술을 습득하고 수만 명에 달하는 신장질환 환자들을 직접 진료하며 그들의 고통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특히 투석실에서 마주한 수많은 어르신의 절망 섞인 한숨과 그들을 지켜보는 가족들의 눈물겨운 헌신을 보며 저는 의사로서 단순히 병을 고치는 것을 넘어 병이 생기지 않도록 올바른 길을 알려야 한다는 막중한 사명감을 느꼈습니다. 신장은 한 번 기능을 상실하면 현대의학의 힘으로도 완전히 되돌리기 매우 까다로운 장기입니다. 하지만 이십 년간의 임상 경험을 통해 제가 확신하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정확한 정보와 아주 작은 식습관의 변화만으로도 수천만 원의 투석 비용을 아끼고 소중한 생명을 지켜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선 이유는 명확합니다. 단순히 처방전만 발행하는 차가운 의사가 아니라 여러분의 식탁을 직접 점검하고 인생의 마지막까지 건강한 신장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따뜻한 길잡이가 되기 위해서입니다. 제가 직접 연구하고 검증한 수만 명의 데이터, 그리고 병원 진료실에서는 시간 관계상 다 들려드리지 못했던 신장 건강의 핵심 비법들을 지금 이 영상에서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진정으로 소중한 가족과 자기 자신의 건강한 노후를 지키고 싶다면 지금 이 순간부터 제가 드리는 모든 말씀에 온 신경을 집중해 주십시오. 여러분, 신장이 왜 우리 몸에서 가장 무서운 침묵의 장기라고 불리는지 그 진짜 이유를 아십니까? 신장은 우리 장기 중 가장 참을성이 강하고 미련할 정도로 묵묵히 일만 하는 장기입니다. 신장 기능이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심지어 팔십 퍼센트가 망가져 비명을 지르고 있는 순간에도 우리 몸은 별다른 통증이나 위기 신호를 보내지 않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아침에 일어났는데 발등이 푹 들어가고 조금만 걸어도 숨이 턱 밑까지 차올라 병원을 찾았을 때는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넌 후입니다. 그제야 의사로부터 오늘부터 당장 혈액투석을 시작해야 합니다 라는 청천벽력 같은 선고를 듣게 되는 것이죠. 혈액투석은 단순히 병원에 잠시 들러 피를 거르는 과정이 아닙니다. 이보금 센 피 일주일에 세 번, 매번 네 시간 동안 딱딱한 침대에 누워 굵은 바늘을 꽂고 온몸의 피를 기계에 맡겨야 하는 지옥 같은 시간의 반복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투석을 시작하는 순간 여러분의 평범했던 삶은 완전히 무너집니다. 한 달에 수백만 원, 일 년이면 수천만 원에 달하는 막대한 의료비는 여러분이 평생 자식들 고생시키지 않으려고 아끼며 쌓아온 노후 자금을 순식간에 집어삼킵니다. 가족들은 환자를 돌보느라 생업을 포기해야 하고 온 집안은 정신적, 경제적 고통의 늪에 빠져 웃음소리가 사라지게 됩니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우리 혈액 속에 요독이라는 치명적인 독소가 쌓이기 시작한다는 점입니다. 이 독소들은 혈관을 타고 뇌세포까지 침투하여 뇌를 직접적으로 파괴합니다. 기억력이 급격히 떨어지고 성격이 예민해지며 결국 치매나 파킨슨병으로 이어지는 비극적인 경로가 바로 망가진 신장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이 매일 식탁에서 무심코 집어든 짠 반찬 하나, 습관적으로 마시는 달콤한 음료수 한 잔이 지금 이 순간에도 신장의 미세한 필터들을 딱딱하게 굳히고 섬유화시키고 있습니다. 신장은 한번 섬유화되어 기능을 잃으면 현대의학의 힘으로도 다시 살려낼 방법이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에 투석실의 기계 소리가 여러분의 일상이 되고 가족들의 삶을 옥죄기 전에 지금 당장 신장을 망치는 근본 원인을 뿌리 뽑아야 합니다. 제가 오늘 공개하는 이 경고를 무시하고 예전의 습관을 고집하신다면 여러분은 남은 인생에서 가장 처절하고 비싼 대가를 치르게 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다섯 가지 증상 중 자신에게 해당되는 것이 있는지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두 가지 이상 해당된다면 여러분의 신장은 이미 비명을 지르고 있는 상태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첫 번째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입안이 바짝 마르고 쓴맛이 느껴지는 경우입니다. 신장이 독소를 제대로 걸러내지 못해 혈액 속에 노폐물이 쌓이면 구강 건조와 함께 고약한 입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자다가 깨서 화장품실에 가는 횟수가 잦아지는 소변의 변화입니다. 특히 거품이 유독 많이 생기고 잘 사라지지 않는다면 그것은 신장의 거름망이 찢어져 소중한 단백질이 몸 밖으로 새어나가고 있다는 결정적인 증거입니다. 세 번째는 얼굴이나 손발이 붓는 부종입니다. 저녁만 되면 양말 자국이 깊게 남거나 아침에 눈이 잘 떠지지 않을 만큼 붓는다면 신장이 수분 조절 능력을 상실했다는 위험 신호입니다. 네 번째는 이유 없는 만성 피로와 피부 가려움증입니다. 피가 탁해지니 몸이 천근만근 무겁고 배출되지 못한 독소가 피부를 자극해 밤잠을 설칠 정도로 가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복부 비만과 허리둘레의 급격한 증가입니다. 특히 팔다리는 가는데 배만 볼록하게 나온 어르신들은 신진대사가 무너져 신장 주변에 독소와 지방이 가득 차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여러분의 몸은 이미 여러 번 신호를 보냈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라며 무심코 넘겨버린 그 순간에도 신장은 돌처럼 굳어가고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이 신호들을 인정하고 올바른 대처를 시작해야 합니다. 신장을 지키는 근본적인 해결책을 완벽하게 이해하기 위해서 여러분의 몸을 수만 개의 정밀한 부품이 돌아가는 하나의 거대한 최첨단 공장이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이 공장에서 가장 핵심적이고 중추적인 역할을 담당하는 곳은 어디일까요? 바로 공장 전체에서 발생하는 폐수를 한 방울도 남김없이 정화하여 다시 깨끗한 생명수로 돌려보내는 정수 시스템입니다. 신장은 바로 우리 몸속에서 연중무휴로 돌아가는 세상에 단 하나뿐인 고성능 정수기 필터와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비극이 시작됩니다. 만약 이 필터에 미세한 거름망이 수십 년간 쌓인 찌꺼기와 독소로 가득 차서 구멍이 꽉 막혀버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공장 안에는 독성이 강한 오물이 차오르고 멀쩡하던 기계들은 하나둘씩 부식되며 결국 공장 전체가 멈춰버리게 될 것입니다. 이때 가장 어리석고 위험한 행동은 무엇일까요? 바로 고장나서 멈춰버린 기계에 억지로 기름을 붓거나 더 많은 원료를 밀어넣는 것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많은 분이 신장이 약해졌다는 소리에 몸에 좋다는 고농축 보약이나 검증되지 않은 건강즙을 드시는 치명적인 실수를 범합니다. 이것은 이미 막혀버린 필터 위에 더 진하고 끈적한 오물을 들이붓는 것과 다를 바 없는 자살 행위입니다. 진정한 해결책은 필터를 강제로 돌리는 것이 아닙니다. 필터 거름망 사이사이에 끼어있는 녹과 찌꺼기를 부드럽게 씻어내고 손상된 필터 조직이 스스로 복구될 수 있도록 최적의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세브란스 병원의 수많은 임상 데이터와 하버드 의대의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신장 필터를 공격하는 염증이라는 불씨를 끄고 거름망을 새 것처럼 청소해주는 일곱 가지 기적의 식품을 소개해드릴 것입니다. 이 식품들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음식이 아닙니다. 혈액이라는 도로를 가로막고 있는 쓰레기들을 치워주고 딱딱하게 굳어가는 신장세포의 유연함을 불어넣어주는 천연 복구제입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몸이라는 공장에 가장 정교하고 깨끗한 최상급 부품을 갈아 끼우는 성스러운 과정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공개할 일곱 가지 식품이 어떻게 여러분의 망가진 신장 필터를 다시 생생하게 박동하게 만드는지 그 놀라운 과학적 메커니즘에 단 일 초도 시선을 떼지 마시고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장을 서서히 죽음으로 몰아넣는 첫 번째 범인은 바로 여러분의 식탁 위에 너무나 익숙하게 놓여있는 가공육입니다. 소시지, 베이컨, 햄과 같은 식품들은 보관 기간을 늘리고 맛을 내기 위해 어마어마한 양의 나트륨과 인산염을 첨가합니다. 이 인산염은 신장의 미세한 거름망을 직접적으로 찢어발기는 면도칼과 같습니다. 정상적인 신장은 이를 걸러내려 애쓰지만 이미 약해진 신장에는 치명적인 과부하를 주어 결국 필터를 완전히 망가뜨립니다. 특히 가공육 속의 인산염은 천연식품보다 몸에 훨씬 더 빠르게 흡수되어 혈관을 돌처럼 딱딱하게 굳히는 석회화를 유발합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이 갈증을 해소하기 위해 무심코 마시는 탄산음료와 가공된 설탕음료입니다. 탄산음료 특유의 톡 쏘는 맛을 내는 인산 성분은 신장 결석의 주원인이 될 뿐만 아니라 신장의 여과 기능을 급격히 떨어뜨립니다. 설탕음료에 포함된 다량의 액상과당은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신장 주변의 미세 혈관들을 염증으로 가득 채웁니다. 설탕이 가득한 음료 한 잔을 마시는 것은 신장에 뜨거운 기름 부어 화상을 입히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세 번째는 한국인의 식탁에서 빠질 수 없는 지나치게 짠 음식, 즉 나트륨 폭탄입니다. 김치, 젓갈, 장아찌와 같은 음식들은 입에는 즐거울지 모르나 신장에는 사형 선고와 같습니다. 과도한 나트륨은 혈압을 급격히 높이고 신장으로 흐르는 혈류의 압력을 견딜 수 없을 만큼 끌어올립니다. 압력을 견디다 못한 신장의 사구체 혈관들은 하나둘씩 터져나가고 결국 신장은 물을 조절하는 능력을 완전히 상실하여 온몸이 붓는 부종을 일으킵니다. 네 번째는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에게는 오히려 독이 되는 고칼륨 식품입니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바나나, 토마토, 아보카도가 보약일 수 있지만 신장 필터가 고장난 분들에게 칼륨은 심장을 멈추게 할 수 있는 무서운 무기입니다. 신장이 칼륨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하면 혈액 속에 칼륨 수치가 비정상적으로 높아지는 고칼륨 혈증이 발생합니다. 이는 심장 근육을 마비시켜 갑작스러운 심장마비를 일으킬 수 있는 매우 긴박한 상황을 초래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기름에 튀긴 고지방 음식들입니다. 치킨이나 튀김류에 들어있는 산패된 지방은 신장으로 가는 혈관을 기름 찌꺼기로 가득 채워 혈액순환을 차단합니다. 피가 통하지 않는 신장 세포는 서서히 괴사하며 말라 죽게 됩니다. 이 다섯 가지 식품은 여러분의 신장을 소리 없이 갉아먹는 보이지 않는 자객들입니다. 지금 당장 냉장고를 열어 이 음식들을 치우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스스로 투석실로 걸어 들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이 잔혹한 음식을 멀리하는 것만이 수천만 원의 투석 비용을 아끼고 여러분의 소중한 생명을 지키는 유일한 길입니다. 신장을 지키는 첫 번째 기적의 식품은 바로 깨끗한 물입니다. 하지만 무작정 많이 마시는 것은 오히려 독이 됩니다. 신장 필터에 무리를 주지 않으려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을 삼 분 동안 천천히 나누어 마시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것은 밤새 걸쭉해진 혈액을 씻어내고 신장의 미세혈관을 깨우는 가장 강력한 해독제입니다. 두 번째는 꽃 양배추라 불리는 콜리플라워입니다.
이 식품은 비타민씨와 섬유질이 풍부하지만 신장에 부담을 주는 칼륨과 인 성분은 매우 낮습니다. 마치 신장 필터를 부드럽게 닦아내는 천연 스펀지와 같죠. 일주일에 삼 회 이상 살짝 데쳐서 식사 때마다 챙겨 드십시오. 세 번째는 달걀 흰자입니다. 고기를 먹기 힘든 신장 환자들에게 단백질 보충은 필수입니다. 하지만 노른자에는 신장을 파괴하는 인성분이 가득합니다. 오직 흰자만을 사용하여 양질의 단백질을 보충하십시오. 이것은 근육은 지키면서 신장의 필터 구멍은 안전하게 보호하는 최고의 전략입니다. 네 번째는 마늘과 양파입니다. 마늘 속의 알리신 성분은 신장세포의 염증을 끄는 강력한 소방관 역할을 합니다. 양파의 퀘르세틴 성분은 딱딱해진 신장 혈관을 다시 말랑말랑하게 만들어줍니다. 매일 요리에 듬뿍 넣어 드시되 생마늘보다는 익혀서 드시는 것이 신장 점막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베리류 과일, 특히 블루베리와 딸기입니다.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이 신장세포의 노화를 막고 요로 감염을 예방합니다. 신장이라는 공장의 기계들이 녹슬지 않도록 기름칠을 해주는 천연 항산화제입니다. 여섯 번째는 오메가삼가 풍부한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나 연어에 들어있는 좋은 지방은 신장 사구체의 혈류를 개선하고 미세염증을 제거합니다. 고기 대신 일주일에 두 번 생선을 드시는 습관이 수천만 원의 투석 비용을 아끼는 지름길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올리브유입니다. 다른 기름과는 달리 신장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올레산이 가득합니다. 샐러드나 나물을 무칠 때 올리브유를 한 큰술 곁들이는 것만으로도 신장의 해독 능력을 이십 퍼센트 이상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이 일곱 가지 식품을 식단에 골고루 섞어 팔 주 동안 꾸준히 실천해 보십시오. 신장의 사구체 혈관들이 다시 살아나고 아침마다 붓던 몸이 가벼워지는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식사법이 아니라 여러분의 생명을 지키는 최후의 보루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신장을 지키기 위해 제가 지금부터 드리는 주의사항을 반드시 가슴 깊이 새기셔야 합니다. 아무리 몸에 좋은 황금식품이라 할지라도 마오로 자신의 현재 몸 상태를 무시하고 무분별하게 섭취하는 것은 오히려 신장에 불을 지르는 것과 같은 위험한 행동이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주의해야 할 분들은 이미 신장 기능이 심각하게 저하되어 투석 직전의 단계에 있거나 현재 투석을 받고 계신 환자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은 신장의 배설 기능이 거의 멈춰 있기 때문에 제가 앞서 말씀드린 채소나 과일에 들어있는 아주 적은 양의 칼륨조차 몸에 쌓여 심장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만성 신부전증 말기 환자분들은 반드시 저와 같은 전문의나 담당 주치의와 상의하여 섭취량을 아주 정밀하게 조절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신장 결석이 자주 재발하는 분들입니다. 특정 채소에 들어있는 옥살산 성분은 결석을 더 크게 만들 수 있으므로 반드시 충분히 데쳐서 드시는 조리법을 지켜야 합니다. 또한 당뇨나 고혈압을 앓고 계신 분들은 신장합병증이 이미 진행 중일 가능성이 높으므로 단순히 음식을 추가하는 것보다 나트륨과 당분을 제한하는 비우는 식단을 먼저 병행해야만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신장의 회복은 하룻밤 사이에 일어나는 마법이 결코 아닙니다. 수십 년간 고생시킨 신장이 다시 숨을 쉬기 위해선 최소한 팔 주간의 인내심 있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처음 일주일에서 이 주일 사이에는 소변의 색이 맑아지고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손발의 붓기가 눈에 띄게 가라앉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사 주 정도가 지나면 몸속의 요독이 빠져나가면서 만성적인 피로감이 사라지고 피부의 가려움증이 줄어들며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약속된 팔 주가 되는 시점에는 병원에서 혈액검사를 통해 사구체 여과율이나 크레아티닌 수치가 긍정적으로 변화하는 것을 직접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음식을 바꾸는 행위가 아니라 죽어가는 신장세포에 새 생명의 물길을 터주는 팔 주간의 성스러운 여정입니다. 절대로 중도에 포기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흔들리지 않는 꾸준한 실천만이 수천만 원의 투석 비용을 막아내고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건강한 노후를 보낼 수 있는 유일하고도 강력한 방패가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여러분의 신장 필터를 새 것처럼 되돌리는 일곱 가지 기적의 식품과 소중한 생명을 위협하는 다섯 가지 치명적인 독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공구. 우리 몸의 정수기인 신장은 한번 그 기능을 잃으면 전 재산을 바쳐도 그 어떤 권력으로도 결코 되돌릴 수 없는 고귀하고 소중한 장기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식탁에서 내리는 작은 결정 하나, 무심코 입에 넣는 음식 한 입이 여러분의 노후를 병상에서 보낼지 아니면 푸른 공원을 산책하며 보낼지를 결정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더 이상 잘못된 상식에 속아 소중한 건강과 평생 모은 자산을 잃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영상에서 공개한 팔 주간의 여정은 단순히 수치를 낮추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에 다시 한번 활기찬 봄날을 가져다 줄 성스러운 기회입니다. 부디 이 귀한 건강정보를 혼자만 간직하지 마십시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주변에는 잘못된 식습관으로 신장이 녹아내리는 줄도 모르고 고통받는 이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지금 바로 이 영상을 사랑하는 부모님께 선물하십시오. 여러분의 공유 버튼 한 번이 누군가에게는 수천만 원의 의료비를 아껴주고 절망에 빠진 한 가정을 구하는 기적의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사랑하는 친구와 지인들에게도 이 생명의 지식을 널리 알려주십시오. 자, 이제 저와 함께 신장을 지키는 팔 주간의 기적을 시작하시겠습니까? 진심으로 도전할 준비가 되셨다면 댓글창에 시작 혹은 일이라고 남겨주십시오. 제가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소중한 다짐을 확인하고 진심을 다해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생명을 살리는 콘텐츠를 만드는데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모두가 신장의 고통에서 벗어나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맞이하시기를 세브란스 병원에서 진심을 다해 기도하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